할지 안 할지는
자, 현대ADM 바이오입니다. 현대ADM 바이오사입니다. 그래서 그 외부로 나올 때 현대ADM 바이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장중 안 끝났어.
자, 이거 이 주 전에 저희가 분석을 해드린 바 있습니다.
종가 종가 실패
이 주 전에 바닥에서 치고 나오는 이때.
그러니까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종목을 좀 잡아주면서 그 교육
그래서 아, 예, 원래 뭐 그냥 별 볼일 없는, 아, 임상시험 기업이었죠. 씨알오 기업이었는데 항암 신약주로 변신을 했다.
딱 들으면 더 유용하겠죠.
이 변신하는 과정에서 보면 이 모회사인 현대바이오가 참 머리를 잘 쓴 셈이 되는 건데요.
여러 가지 기법들,
어쨌든 이게 완전 별 볼일 없는 뭐 이, 도대체 이 종목을 이걸 왜 상장시 이걸 이런 이런 걸 뭐 한다고 이런 걸 상장시켰을까?
실시간으로 요즘 증권 교육학자 이미 종가 다 끝나고 그 캔들이 형성이 되고
아, 그 얘기하는 온갖 놈들, 그 온갖 종목들을 다 상장시키는 그런 시리즈 중에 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다 형성된 다음에 뒤늦게 확 캔들이 올라갔지, 이러니까 빠졌지.
완전 별 볼 일 없지 않습니까?
이거 누가 못해요 그런 거는.
당연히 종목 자체가 뭐 또 눈여겨볼 만한 사항이 전혀 없어요.
실제로 적용이 안 될 수가 있단 말이야.
매출 성장도 없고 이익 성장도 없고 모멘텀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기업이죠.
안 되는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러니까 막 완전 별 볼 일 없는 이런 거 전형적인, 예, 도무지 왜 상장시켰는지 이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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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모펀드나 이런 놈들 똑같지 않습니까?
다운받으셔서 실시간으로 약을 다운받으셔서
예, 이 사모펀드 같은 이 메자닌들, 이게 이 금융기관들 좋은 일만 시켜주고는 그리고는 그냥 끝장나 있던 종목이란 얘기예요. 자, 이게
강의만 하나요?
이제 회사가 바뀌었다 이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그 계속 강조드리는 내용이 있잖아요.
종목 또 저렇게
회사가 바뀌는 turnaround 되는 될 기업들 같은 경우 적극적으로 노려라. 자, 이 기업 앞에도 회사가 turnaround 되는 기업 우리가 몇 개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저는
우선 간단하게 뭐 생각나는 거는 하이트론 같은 기업들 있죠.
기법
하이트론 결국에는 뭐 이제, 이제 조금 실패한 케이스가 됩니다만 중간에 정부 당국에서 협조를 안 해주는 바람에 불허를 해버리는 바람에 이렇게 들어갔었고요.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이것도 조금 허무한 결론으로 나긴 했습니다만, 피노, 그야말로 완전 별 볼 일 없는 잡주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가 이차전지 기업으로 업황이 안 좋아서 그래요.
영상에서 저희 채널에서 오늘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필히 눌러주셔야 돼요.
만약에 이차전지가 작년, 재작년처럼 그렇게 좋았다 그러면 한참 더 날아갔겠죠.
이거는 어, 이렇게 영상 올려주시는 전문가시고 경험을 하지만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딱 눌러주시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가 더 알려드리려고 종목 추천해드리려고 알림 설정을 해놓으면 여러분들 영상 올라갈 때마다 바로 알림 시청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뒤바꿔서 놓고 들어왔는데 보니까 뒤바꿔서 들어온 회사가 굉장히 기대를 했는데 보니까 이게 별 볼 일 없는 그냥 이차전지거든. 그러니까 주가는 이제 밀려 떨어지고 이렇게 밀려 내려오게 돼요. 이제 성공한 케이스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성공, 트랜스폼 기업은 적극적으로 노려라. 대표적인 케이스 백산 여기 있죠. 백산. 아, 예시로 가장 극적인 예시로 드린 종목입니다. 지금 제일모직이 없기 때문에요.
시간이 생명이에요.
우리 증시 역사에서 가장 강력하고 유명한 turnaround 종목이 삼성물산에 합병돼 들어간 제일모직, 그리고 바로 이 회사 백산입니다.
알림 설정까지
백산. 제일모직 같은 경우는 이미 잘 아시다시피 그냥 그저 그렇고 그런, 그녀의 자전거가 내 마음속으로 들어왔다. 섬유의복 회사죠? 가, 가봐야 뭐, 뭐 되겠습니까? 섬유의복이라는 게 그렇죠. 그 제일모직이 삼성전자를 등에 업은 전자재료주가 되면서 주가가 열 배로 그냥 직진을 해버리죠. 이 종목 백산이 그렇습니다. 저 앞에서 보면 자, 이천팔 년 금융위기 저점에서 시작하면 지금 스물다섯 배 올랐어요. 스물다섯 배, 이천오백이십 배, 이십 퍼센트, 스물다섯 배. 이 회사가 이렇게 올라던 게 왜 들어왔어요? 그야말로 그전에 그야말로 사양산업 중에서 극사양 신발만, 신발 가죽 만드는 회사예요. 얘가 원래 백산이 신발 가죽. 물론 신발 가죽 같은 경우는 지금도 잘 하고 있습니다. 아, 뭐 나이키, 아디다스 이런 데다 납품하고 있죠. 근데 그거 가지고는 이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게 스물다섯 배, 신발 가죽 가지고 스물다섯 배로 어떻게 올라옵니까? 이렇게 긴 기간 동안에 십육 년 동안 올라왔는데 주가가 지금도 여전히 강세 보이고 있잖아요. 아직 안 꺾어졌죠. 신발 가죽 가지고 십육 년 올라올 수 있습니까? turnaround 돼서 그래요. 자동차 내장재 기업, 아이티 내장재 기업으로 신발 회사가 아니라 그 가죽 가지고 자동차 내장, 뭐 핸들 같은 종류, 그렇죠? 그 자동차 내장재로 들어가고 들어가서 성공을 하고 아이티제로도 들어가서 성공을 하고 두 번이나 변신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그 두 번의 변신이 성공을 하면서 기업 매출 쭉쭉쭉쭉 올라가고 이익 쭉쭉 올라가고 계속 이렇게 성장세를 지속하고 있어요. 이러면서 회사가 바뀐 겁니다. 그래서 이런 turnaround 기업 중에서 바뀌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주시를 해야 된다. 이 케이스 지난 이 주 전에도 설명드렸던 내용입니다. 바로 이 현대에이디엠에서. 이 주 전에도 똑같은 내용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turnaround 돼가지고 회사가 완전히 탈바꿈하는 transform 되는, 이건 평범하고 별 볼일 없었던 똥차여서 거기서 갑자기 얘가 후까닥 후까닥 하고 변신하더니 에? 범블비가 된 거야. 야, 에? 그냥 그, 그저 그렇고 그런 똥차 같은 그 노란 차가 에? 슈퍼로봇 범블비가 됐어. 아, 놀랍지 않습니까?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이게 현대에이디엠. 그러니까 이전에 있었던 모든 시세는 지금 현대에이디엠에서 이거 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거 기업도 바뀌고 주가도 바뀌고 턴한다. 아, 턴 기대한다. 이런 얘기를 드렸어요. 지금 조금 예상보다 아주 가파르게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위에 들어가서 그래서 올라 들어가고 꼬리 잡고 들어가는 형태로 노려라 라고 표시를 해드렸죠. 올라 들어가고요. 슈팅, 쉬고 또 슈팅 이러고 들어가고 있어요. 이게 지금 조금 이제 과하게 슈팅이 됐는데 요거 같은 케이스라 그러면 앞서 한 것처럼 이 회사하고 이제 직접적인 관련이 있지는 않아요. 이게 현대 에이디엠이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것은 아닌데 지금이 제약바이오 모멘텀 시기잖아요. 그렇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그래서 제약바이오 쪽의 종목들이 뭐 앞서서 이제 에스티큐브 같은 종목들 이렇게 쭉 치고 들어왔었고요. 에스티큐브 같은 종목에도 이게 뭐 자체적으로 기업의 펀더멘탈이 바뀌는 건 아닌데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 좀 폼이 변하는 기업이죠. 그렇죠? 관리 종목에서 관리 종목 탈피라고 하는, 관리 종목 같은 경우는 관리 종목으로 지정을, 기업들이 관리 종목이 지정이 되지 않으려고 용을 쓰는 이유는 관리 종목이 되면 이게 신인도가 떨어져 가지고요, 자금 돌아가는 모든 면할 때 이자를 왕창 물어야 돼요. 그러니까 평상시 같은 경우는 이 바이오 기업들 같은 경우에 임상이라든가 신약 개발을 하기 위해서 돈을 빌려오지 않습니까? 그때 빌려올 때 이자를 육 퍼센트를 내고 이랬다 그러면 바이오 기업에 대, 이 관리 기업이 되어버리면 이자 십 퍼센트 내야 돼요. 그래 기필코 거기 안 들어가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 뒤집어 보면 관리 종목에서 탈피를 한다는 얘기는 또 그만큼 까졌던 모멘텀을 되도록 받는 거예요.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이슈가 이게 turnaround 되겠는데 이 정도까지 지금 올라갈 만한 이슈는 없거든요. 엊그저께도 상한가, 그리고 오늘도 지금 장중에 상한가 보는데 이게 뭐 있습니까? 없어요. 한마디로 이제 세력 수급이라는 얘기죠. 세력. 세력의 장난질성이라는 얘기입니다. 관계사와 항암제 경구용 전환 사업까지 지금 나와 있죠. 예. 그러니까 지금 전부 자기네들끼리 돌린 거예요, 이거. 이게 이 현대 에이디엠이 그럼 이제 항암 신약주로 바뀐 거는 그러면 현대 에이디엠이 스스로 개발을 해서 한 거냐? 아닙니다. 이 모회사인 현대바이오가 역시 마찬가지로 관리 종목에서 탈피하기 위해서 이 에이디엠에다가 기술을 넘겨주고 팔았죠. 그래서 파는 돈 그 돈을 받아서 현대바이오는 관리 종목에서 벗어나고, 그리고 이 대신에 이 에이디엠이 기술을 받아서 항암 신약주로 변신을 하고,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지금 자기네 회사 그룹끼리 지금 이제 돌리는 거예요, 다. 자기들끼리. 이쪽에서는 뭐 아예 지금 뭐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도 그래서 뭐 지금 좀 버겁죠. 주가도 이 종목을 끌어올려서 대표로, 그룹사의 대표 머리로 끌어올리기로 거의 작정한, 예, 작정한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이 이 현대 에이디엠이다 알겁니다. 현대바이오는 이러고 있습니다. 저 현대 에이디엠을 인수한 현대 에이디엠의 모회사, 그리고 현대 에이디엠에다가 어쨌든 간에 기술을 다 넘겨줘 봤기 때문에 뭐예요? 그건 별 볼일 없어지죠. 예, 그래서 이 이쪽에 이 바이오와 이런 걸 다 포기한 대신에 이제 새롭게 뜬 이 현대 에이디엠을 전략적으로 키워보자 라고 하는 이런, 이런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까지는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기는 하는데 지금 요번은 좀 어, 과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주가가 조금 과하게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지금 바로 머리에 모이는 라인, 이게 지금 전체로 친다 그러면 지금 하프라인 지금 너무 들어갔고요.
이 위쪽에 지금 마지막 벽이 되는 거거든요. 여기가 아, 지금 마지막 벽이 되는데 현재 제로 정도라 그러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제 이 윗구간에서는 떨어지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제 차익 실현이 나올 만한 기-, 구간 자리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전에 올라 들어가서 잔뜩 막혀있던 바로 그 자리 집중적으로 뭐 저매물들이 아직까지 남아있을 가능성은 뭐 거의 없긴 합니다만, 그러나 이제 새로 움직이는 사람들에게 여전히 지표적인 위치는 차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저 매물이 남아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나 이 지역이 이런 기술적인 벽 저항대를 형성하고 있다라는 사실만큼은 변함이 없지 않습니까? 지금 딱 이 자리에요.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삼천사백오십 원짜리. 자, 그래서 내일 같은 경우 이제 이게 다음 주 월요일 같은 경우 앞서서 저 어저께 이거 잠깐 올라 들어왔던 요거하고는 종류가 조금 다르게 전개될 확률이 높다예요. 요거 강력하게 상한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눌려 들어오는 걸 다시 받아가지고 돌리고 들어갔죠. 그러면 이, 이 다음에는, 이 다음에는 나 또 돌겠거니라고 할 때 이제 거기다 대고 차익 실현을 해야 고가에다 대고 팔, 팔아 나올 수가 있겠죠. 현재로 친다 그러면 저 오늘 나와 있는 뉴스 앞서 나온 뉴스 다 합쳐도요, 이 주가가 너무 과하게 반영이 됐어요. 지금 단기적으로 지금 며칠입니까? 예, 저까지 앞에 부분은 빼고 제외한다 그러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이거든요. 징검다리로 올라 들어갔는데 지금 단 오 일 동안 백오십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아, 아, 오 일 요, 여긴 아니죠. 자, 밑에서부터 치면 백오십사 퍼센트고요. 최근 요 상승 부분 쪽만 딱 백 퍼센트입니다. 딱 더블이에요. 지금이. 딱 더블. 저 숫자 보이시죠? 딱 백 퍼센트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는 일단 추격하지 마시고 이쪽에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원형 위치에서 잘 팔고 나오는 쪽부터, 그리고 다시 이제 체크를 들어가게 되는데 밑에 쪽 체크라 그러면 이 기업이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해먹을 생각이 있다라고 한다면 내일 위로 들어간 다음에 자, 요 지역 이 까만 어제 음봉 나왔던 요 자리 여기서 지금 이 구간 안에서 다시 또 시도를 이 차 게임 시도를 벌이게 될 겁니다. 이제 그때 쪽에서 노리시는 거고요. 이게 이제 이 지역도 지키지를 못하고 빠진다고 하면 뒤로 한참 후퇴하셔야 돼요. 자, 한참 쉬었다가, 자, 한참 쉬었다가 다음 바이오 사이클 시절에 그때 노리셔, 노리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 얘기할 때, 초기에 얘기 드릴 때 그때 잡으셔야 돼요. 초기에. 초기에 잡으셔야 돼요. 초기에. 이제 이십육 퍼센트고 최근 오 일 동안에 더블 올랐는데 이제 이것 잡으러 들어가요? 이제? 더블 올라갔는데? 그러시면 안 되죠. 그 초기에 어떻게 잡습니까? 우린 몰랐는데 어떻게 잡아요? 알려드리잖아요. 제가 다 알려드리지 않습니까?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한글로 오르고 다운받고 들어오시면 여기 에? 최고 전문가들, 에? 최고 전문가분들이 쭉 있잖아요. 그래서 다 알려드려요. 이런 종목들, 자, 이런 종목들 뭐 단기로 끝내주는 겁니다. 오늘 쪽 빨고 나오든지, 뭐 저 며칠 들고 가서 더블 먹든지, 쭉 다 당연 다 알려드리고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알려드린다는 얘기야.
하이젠 알앤엠 이런 거 저 밑에서 싸게 저평가되고 있을 때 제가 추천을 얼마를 드렸습니까? 이거. 예? 저 앞에 있는 하이젠 알앤엠 동영상 종목 분석 동영상 아무거나 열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건 모르시니까 이런 종목들. 예? 이 종목이 얼마나 좋은지, 예? 하이젠 알앤엠에 대해서 아십니까? 라고 하면서 이거 얼마나 좋은 종목이라냐고 그러니까 계속 추천드렸잖아요. 그런 때는 안 쳐다보고 있다가 이제 상한가 들어오고 난 다음에 와! 예? 그래가지고 팔아야 되고 말아야 되고 이런 식으로 투자하시면 돈 못 벌어요. 제가 미리 다 드립니다. 될 만한 종목들 밑에서 다 드려요. 그러니까 오르고에 들어오시면 예, 저런 세력 형태가 됐건 현대중공업과 뭐 이런 종목들을 펀더멘탈로 밀고 나가는 종목이 됐건 다 드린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입맛대로 다 찾아가실 수가 있어요. 중장기건 단타건 오늘 지금 들어가서 십 분 후에 팔고 나올 종목 같은 거 이런 것들도 다 나온다 이겁니다. 스물네 분이에요. 스물네 분. 이분들이 얼마나 많게요 종류가. 이게 특기가 다 다르거든요. 이런 것까지 다 드려요. 오르고에서. 여러분들 그동안 작년에 어마어마하게 고생하셨잖아요. 이제 올해는 돈 좀 벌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오르고 다운받으시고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는 한글로 오르고입니다. 그러니까 한글로 오르고에서 다운받고 입장하시면 여기 영어로 오르고 되어 있는 이게 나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평생 무료, 돈 들어갈 일도 없고요. 이런 개잡주들 추천하는 것도 아니죠. 이런 정말 좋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 추천 나간다 이겁니다. 이런 종목들만 해도 몇 개인데 종목이 각 분야별로 한 세 개씩은 다 있어요. 테마마다. 그래서 그 테마에서 양자에서도 그렇게 세 개 드리고 로봇에서도 한 세 종목 드리고 차례대로 순서대로 유리기판도 지금 쭉쭉쭉쭉 해서 다섯 개가 나갔잖아요. 최근 무섭게 또 올랐던 유리기판, 유리기판에도 지금 상위에 있는 다섯 개 추천 다 나갔어요. 에스케이씨부터 시작해서 에스케이씨, 제이엔티씨, 와이씨캠, 비일옵틱스 다 나갔어요. 여러분들 이제 그래가지고 저 가짜 종목들과 혹하 있는 사이에 우린 저 앞에서부터 지금 벌써 얼마를 챙기고 있는데 에스케이씨가 얼마가 올라갔습니까? 이런 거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 안 들어올 이유가 있습니까? 돈 내라는 것도 아닌데? 자? 돈 내라는 것도 아닌데 이거 얼마가 들어왔냐고. 십만 원이 넘는 이 고가주가 순식간에 이러고, 이러고 들어오잖아요. 여기 들어오시면 해결됩니다. 오르고와 함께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